이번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나테라, 나테라라는 회사입니다. 나스닥에서는 NTRA, NTRA라는 ticker로 알려져 있죠. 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2025년 11월 3일 기준으로 주가가 무려 198.23달러까지 기록했더라고요. 이 회사의 핵심 기술, 바로 세포 유리 DNA, 그러니까 cfDNA 기술인데요. 이게 참 대단한 게 혈액 속에 아주 조금 떠다니는 DNA 조각으로 질병 정보를 파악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비침습적 산전검사, NPIT라고 하죠. 이걸로 이미 유명세를 탔고 더 나아가서 암을 조기에 발견하거나 장기 이식 후에 거부 반응이 오는지 이런 것까지 검사하는 정밀의학 분야를 아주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최근 실적 발표 보니까 성장세가 정말 무섭던데요.
네, 성장률이 상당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아직은 이익을 내는 단계는 아니에요. 적자 상태죠.
아, 바로 그 지점. 성장과 수익성 사이의 이 긴장감. 이게 오늘 우리가 나테라를 깊이 파헤쳐 봐야 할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나테라가 어떤 환경 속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지 차근차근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가장 먼저 나테라가 속한 큰 무대, 유전자 진단 산업 전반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거시적인 그림을 먼저 그리는 게 중요하죠.
이 분야 기술 발전 속도도 빠르고 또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개인 맞춤형 의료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큰 시장이죠.
그럼 이런 큰 흐름 속에서 나테라를 둘러싼 외부 환경 요인들, 이걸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틀인 PEST 분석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정치, 경제, 사회, 기술적 요인들이요.
네, 좋습니다. PEST 분석으로 외부 환경을 먼저 짚어보죠. 우선 정치적, political, 그리고 법적, legal 요인부터 보겠습니다. 이 분야는 특히 정부 규제기관의 영향력이 아주 큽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FDA 같은 곳이죠.
아, FDA 승인 같은 거요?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특히 소비자가 병원을 거치지 않고 직접 의뢰하는 유전자 검사, DTC라고 하죠. Direct to Consumer. 이 DTC 검사에 대한 규제를 어느 정도로 하느냐가 시장 확대에 직결됩니다.
규제가 완화되면 시장이 확 커질 수 있겠군요.
네, 하지만 반대로 기업 입장에서는 더 엄격한 검사 정확도 기준이라든지 또 민감한 개인 유전자 정보를 어떻게 안전하게 보호할 것인가 하는 데이터 프라이버시 책임이 훨씬 무거워지죠.
하긴 내 유전자 정보인데 아무렇게나 다뤄지면 안 되죠. 그게 참 민감한 문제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유전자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고 보호할 것인지에 대한 법적, 윤리적 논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한 변수죠.
확실히 규제나 프라이버시 문제가 사업에 큰 영향을 미치겠네요. 기술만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니군요. 그럼 경제적인 측면은 어떤가요?
경제적 요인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전반적인 경기 상황이나 정부의 의료비 지출 정책 방향에 영향을 받겠죠. 실제로 자료에 따르면 나테라가 최근에 일부 민간 보험사들하고 좀 어려움을 겪었다는 내용이 나와요. 검사 비용 지급 전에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그 절차가 복잡하다거나 아예 지급을 거부당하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아, 보험사와의 관계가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수익이랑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질병을 미리 진단하고 개인에게 딱 맞는 치료를 제공하는 이른바 정밀의료의 가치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정부나 보험사들도 이런 유전자 검사에 대해서 보험 적용, 즉 급여를 점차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나테라 같은 회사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그러니까 보험 문제가 골칫거리가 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정밀 의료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보험 적용이 확대되면 큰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동전의 양면 같은 거죠. 다음은 사회적 요인을 볼까요? 요즘 사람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건강하게 오래 사느냐에 관심이 많잖아요. 이른바 건강수명, 삶의 질 이런 것들이요.
맞아요. 다들 관심 많죠.
바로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질병을 미리 예측하고 예방하려는, 즉 조기 진단 및 예방 시장의 성장을 아주 강력하게 이끌고 있습니다. 나테라가 하는 사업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트렌드죠.
사회적인 요구가 딱 맞아떨어지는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요인은요? 이건 뭐 나테라의 핵심일 텐데요.
네, 기술적 요인. 이건 정말 나테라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cfDNA 분석 기술 자체가 엄청난 혁신인데 여기에 인공지능 AI와 생물정보학, bioinformatics 기술이 결합되면서 그 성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AI까지 결합된다고요?
네. 덕분에 아주 적은 양의 혈액 샘플만으로도 훨씬 더 정확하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됐고요. 검사할 수 있는 질병의 범위도 계속해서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나테라가 가진 가장 강력한 경쟁 우위의 원천입니다.
이야, AI와 cfDNA 기술의 만남이라니 정말 미래 기술이네요. 자, 이렇게 거시적인 환경을 PEST 분석으로 살펴봤는데요. 성장 기회도 많지만 규제나 보험 같은 현실적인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하네요.
그럼 이제 시야를 조금 좁혀서 이 유전자 진단 산업 안에서의 경쟁 상황은 어떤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어요. 흔히 사용하는 포터의 다섯 가지 힘, Porter's Five Forces 분석으로 접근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산업 구조를 분석하는데 아주 유용한 도구죠. 첫 번째 힘, 산업 내 기존 기업 간의 경쟁 강도부터 보겠습니다. 이 분야 경쟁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예를 들어 이그잭트 사이언시스 같은 아주 강력한 경쟁자들이 이미 시장에 포진해 있고요. 기술 개발 속도도 워낙 빨라서 경쟁이 아주 뜨겁습니다.
이그잭트 사이언시스 들어본 것 같아요. 만만치 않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나테라도 그냥 있지는 않죠. 특허로 보호받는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cfDNA 분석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로 차별화를 꾀하고 기술적 우위를 점하려는 전략을 쓰고 있어요.
아, 나테라만의 기술적인 moat가 있다는 거군요. 그럼 새로운 경쟁자가 불쑥 나타날 위협은 어떤가요? 신규 진입자의 위협이요.
그건 상대적으로 좀 낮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야는 일단 초기 연구개발, R&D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고요. 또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게다가 앞서 말한 FDA 승인 같은 까다로운 규제 장벽도 넘어야 하죠.
진입 장벽이 꽤 높군요. 아무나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 힘, 공급자의 교섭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신경 써서 봐야 하는데요. 교섭력이 다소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염기 서열 분석에 꼭 필요한 고가의 장비나 핵심 시약 같은 것들이요. 이걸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몇 군데 안 돼요. 대표적인 곳이 일루미나 같은 기업인데 이런 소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사실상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루미나. 아, 그 장비 회사요. 그럼 나테라 입장에서는 장비나 시약 가격 협상에서 좀 불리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공급자들이 가격이나 공급 조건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반대로 구매자의 교섭력입니다. 이 힘도 상당히 강합니다. 나테라의 주요 고객이 누구냐 하면 정부기관, 대형 병원 네트워크, 그리고 규모가 큰 민간 보험사들이거든요.
아, 다들 덩치가 큰 고객들이네요.
그렇죠. 이들은 대규모 구매력을 바탕으로 가격 협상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사들이 어떤 검사에 대해 보험 적용을 해줄지, 그리고 얼마를 지급해줄지, 수가 결정은 나테라의 매출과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죠.
공급자도 힘이 세고 구매자도 힘이 세고 나테라 입장에서는 좀 팍팍하겠는데요.
네, 양쪽에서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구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힘은 대체제의 위협입니다. 예를 들어 암 진단 같은 경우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인 조직 생검이나 CT, MRI 같은 영상 진단이 많이 사용되고 있죠. 이게 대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직은 그런 검사들을 많이 하니까요.
하지만 혈액 검사처럼 간단하고 환자에게 고통이나 부담이 훨씬 적은 비침습적 검사 방식이 가진 편리함과 안전성이란 장점이 워낙 뚜렷하거든요.
하긴 간단하게 피만 뽑으면 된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훨씬 좋죠.
네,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진단 방법들의 위협은 점차 약화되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나테라가 제공하는 방식이 더 선호될 가능성이 높죠.
종합해보면 경쟁은 치열하고 공급자와 구매자 양쪽의 힘도 만만친 않지만 높은 진입장벽과 약해지는 대체제 위협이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군요. 산업 환경이 참 다이나믹하네요. 자, 이렇게 외부 환경과 산업 내 경쟁 구도를 살펴봤으니 이제 시선을 나테라 내부로 돌려볼 시간입니다. 과연 나테라 자체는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기회와 위협에 직면해 있을까요? SWOT 분석을 통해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시죠.
네, 좋습니다. 나테라의 강점 strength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역시 가장 핵심은 앞서 계속 강조했던 독보적인 cfDNA 기술 플랫폼입니다. 분자생물학, 생물정보학, 거기에 AI 기술까지 융합된 그 기술력이요.
그게 모든 것의 시작이군요.
그렇죠. 이게 모든 혁신의 원천이고요. 그리고 이 강력한 기술을 바탕으로 이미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제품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다는 것도 아주 큰 강점입니다. 임신 중에 태아의 유전적 이상을 검사하는 파노라마, 이게 아주 유명하고요. 또 암 환자의 재발 위험이나 치료 효과를 피검사로 추적 관찰하는 시그나테라, 그리고 장기 이식 후에 거부 반응을 미리 감지하는 프로스페라 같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아, 파노라마, 시그나테라, 프로스페라. 이름만 들어도 각 분야에서 확실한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시장 반응도 좋습니다. 특히 최근 실적을 보면 이 강점이 얼마나 강력한지 숫자로 나타나는데요. 2025년 2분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32.2%나 증가했어요.
32.2%요? 와, 엄청난 성장인데요.
네. 그리고 더 주목할 점은 1분기에 이어서 2분기 연속으로 긍정적인 현금 흐름까지 달성했다는 겁니다. 단순히 매출만 늘어난 게 아니라 실제 사업 운영을 통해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폭발적인 성장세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cfDNA 기술력에 그걸 기반으로 한 탄탄한 제품 라인업 그리고 실제 숫자로 증명되는 성장세까지 강점은 확실히 강력해 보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회사는 없겠죠? 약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약점, weakness도 존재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약점은 역시 아직 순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적자 상태라는 거죠.
아, 계속 그 얘기가 나오네요.
네. 2025년 2분기에도 보면 1억 달러가 넘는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이게 그냥 돈을 허투루 써서 그런 건 아니고요. 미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연구개발 R&D에 정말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고 또 시장을 넓히기 위한 마케팅 비용 지출도 크기 때문입니다.
성장을 위한 투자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계속되는 적자는 아무래도 부담스러운데요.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약점으로는 아까 경제적 요인에서 잠깐 언급했던 일부 민간 보험사들과의 보험 적용 및 수가 협상 문제. 이것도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이고 수익성에 부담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성 적자라고 해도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지 그리고 보험 문제까지 겹치면 확실히 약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런 강점과 약점을 가진 나테라가 외부 환경 변화 속에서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기회, opportunities, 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기회 요인은 정말 많다고 봅니다. 가장 큰 기회는 역시 맞춤형 정밀의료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건 거스를 수 없는 메가트렌드죠. 현재 나테라가 주력하고 있는 선정검사나 암 재발 모니터링 시장도 크지만 앞으로 cfDNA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훨씬 더 넓습니다. 예를 들어 아직 증상이 나타나기 전 단계에서 여러 종류의 암을 동시에 조기 진단한다거나 당뇨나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 질환을 관리하는 데 활용될 수도 있고요.
와, 암 조기 진단 시장은 정말 만약 그게 가능해진다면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겠는데요.
네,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분야죠. 그리고 나테라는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으로의 확장 가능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분석 플랫폼 컨스텔레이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활용해서 전 세계 파트너 병원이나 연구소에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고 데이터를 축적하면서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글로벌 확장까지 스케일이 커지네요.
그렇죠. 거기에 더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임상 데이터를 발표하면서 제품의 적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기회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는 대장암 조기 검진이나 방광암 환자의 치료 반응 예측과 관련된 긍정적인 데이터를 발표했거든요. 이렇게 꾸준히 과학적 근거를 쌓으면서 제품 라인업을 강화하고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 나가는 것 자체가 지속적인 성장의 기회가 될 겁니다.
암 조기 진단, 글로벌 확장, 신규 파이프라인 강화. 정말 기회 요인이 풍부해 보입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다 그렇듯 좋은 기회만 있는 건 아니겠죠? 나테라를 위협하는 요인들, 위협, threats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위협 요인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가장 큰 위협은 역시 치열한 기술 경쟁입니다. 나테라가 아무리 앞서 나간다고 해도 이그젝트 사이언시스 같은 경쟁사들이 언제 더 혁신적인 신기술을 들고 나올지 모르고요.
기술 개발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요.
네. 그리고 기존 기술과 관련된 특허 분쟁 같은 법적 리스크도 항상 존재합니다. 이건 기술 기반 기업이라면 누구나 안고 가야 하는 숙명 같은 거죠.
특허 소송 같은 거 걸리면 정말 골치 아프겠네요.
그렇죠. 또 다른 주요 위험 요인은 앞서 PEST 분석에서도 나왔던 규제 환경의 불확실성입니다.
각국 정부가 언제 어떤 새로운 규제를 도입할지 예측하기 어렵고 이런 규제 변화는 사업의 방향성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중대한 리스크 요인이 됩니다.
특히 FDA 같은 규제 당국의 결정 하나하나가 중요하겠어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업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오는 위협인데요. 나테라는 고객들의 매우 민감한 개인 유전자 정보를 다루잖아요. 만약에 해킹이나 내부 관리 부실로 이런 정보가 유출되거나 오용되는 사고라도 발생한다면 기업의 이미지와 신뢰도에 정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 보안과 윤리적 문제 관리는 정말 중요하고 상시적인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 심화, 규제 불확실성, 데이터 보안 이슈. 이런 위험 요인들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나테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되겠군요. 자, 이렇게 SWOT 분석까지 해봤습니다. 강점과 기회도 많지만 약점과 위협도 분명히 존재하는 상황이네요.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죠. 바로 나테라의 재무 상태입니다. 앞에서 성장성이 아주 좋다고는 했지만 계속해서 적자라는 점이 언급됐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궁금하고 또 걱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서 이야기해볼까요?
네, 재무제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딱 고성장, 고투자 단계에 있는 기술 기업의 전형적인 재무 구조를 보여줍니다. 우선 성장성 지표부터 보면 정말 인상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2025년 1분기에 이어서 2분기까지 연속으로 긍정적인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기록했어요. 실제 사업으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그게 의미가 크다고 하셨죠.
그리고 2분기 총 매출액이 5억 4,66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7천억 원이 넘는 금액인데 이게 작년 2분기 대비 무려 32.2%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32.2% 성장, 정말 대단한 속도네요.
네, 이 성장세가 워낙 좋다 보니 회사 스스로도 2025년 연간 매출 전망치를 올려잡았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뭐냐 하면 바로 전체 검사 처리 건수의 증가입니다. 특히 암 재발 모니터링 제품인 시그나테라를 중심으로 한 종양학 분야의 검사 건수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이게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 거죠.
아, 시그나테라가 정말 효자 노릇을 똑똑히 하고 있군요. 성장성 하나는 정말 의심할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역시 수익성.
맞습니다. 이제 수익성 지표를 보면 분위기가 좀 달라집니다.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뺀 매출 총이익, 그리고 그걸 매출액으로 나눈 매출 총이익률 자체는 상당히 높아요. 60%대에 육박합니다.
60%면 꽤 높은데요.
네, 이건 나테라 제품의 기술적 가치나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발생하는 비용들이죠. 미래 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 R&D 비용, 그리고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한 판매, 일반 및 관리, SG&A 비용, 이 두 가지 비용이 워낙 큽니다.
그러다 보니 2025년 2분기에 결국 1억 9만 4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00억 원이 넘는 순손실을 기록하게 된 거죠.
매출 총이익률은 높은데 R&D랑 마케팅 비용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적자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에 더 큰 시장을 선점하고 기술 리더십을 확고히 하기 위한 전략적인 투자를 우선하고 있는 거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전형적인 성장주의 재무 전략이죠.
미래에 베팅한다, 뭐 그럴듯하지만 그래도 계속 적자가 나면 회사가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요. 회사의 재무 상태, 즉 안정성은 어떤가요? 현금은 충분히 가지고 있나요?
안정성 측면은 비교적 괜찮은 편입니다. 2025년 6월 30일 기준으로 나테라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리고 단기 투자 자산을 합친 금액이 약 10억 1,600만 달러 정도 됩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대략 1조 3천억 원이 넘는 상당한 규모의 유동자산을 가지고 있는 거죠.
1조 3천억 원이요? 와, 생각보다 현금이 많네요.
네, 그래서 당장 회사를 운영하거나 투자를 지속하는 데 필요한 자금 압박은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유동성 위기 가능성은 낮고 오히려 앞으로 몇 년간은 현재의 적자 구조 속에서도 R&D 투자 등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충분한 실탄을 확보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든든한 현금 쿠션이 있군요. 적자 상황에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계속할 수 있는 배경이네요. 자, 그럼 이런 재무 상태를 가진 나테라에 대해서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 즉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시장의 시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요. 다수의 시장 애널리스트들은 나테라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목표 주가를 계속 상향 조정하고 있고요. 투자 의견도 대부분 강력 매수, strong buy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적자인데도 그렇게 좋게 본다고요?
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의 수익성보다는 나테라가 가진 독보적인 cfDNA 기술력과 이 기술이 열어갈 정밀의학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성장 잠재력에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일부 분석 보고서에서는 이르면 2027년쯤에는 나테라가 흑자 전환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단기적인 손익계산서보다는 미래의 청사진에 더 주목하고 있다는 거군요. 확실히 성장주에 대한 전형적인 시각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나테라를 둘러싼 거시 환경과 산업 경쟁 구조부터 시작해서 나테라 내부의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험 요인, SW, 그리고 구체적인 재무 상태와 시장 평가까지 정말 다각도로 깊숙이 파고들어 봤는데요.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나테라라는 기업에 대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나테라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아마도 독보적인 cfDNA 분석 기술이라는 강력한 로켓 엔진을 달고 정밀의학이라는 거대한 우주를 향해 고속 비행하고 있는 혁신 탐사선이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안정적인 궤도에 올라선 여성 건강 분야, 파노라마 등에서 꾸준히 연료를 공급받으면서 암 진단 및 모니터링, 시그나테라, 나 장기이식 거부 반응 예측, 프로스페라처럼 훨씬 더 넓고 가치 있는 미지의 영역으로 성공적으로 항로를 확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력한 성장 스토리를 써내려가고 있는 거죠.
와, 비유가 아주 멋진데요. 로켓 탐사선이랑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기업이라는 느낌이 확 와닿습니다. 그만큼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진 기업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그 비행 경로에 예상치 못한 난기류나 장애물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남아 있고요.
물론입니다. 완벽한 비행은 없죠. 몇 가지 중요한 과제들을 짚어보자면 첫째, 언제쯤 지속 가능한 흑자, 즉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수익성 확보 시점의 문제입니다. 둘째, 이그잭트 사이언시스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의 거센 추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따돌리고 기술적 리더십을 유지할 것인가 하는 시장 경쟁의 문제. 셋째, 예측하기 어려운 각국 정부의 규제 변화라는 외부 환경의 불확실성에 어떻게 유연하고 지혜롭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수익성, 경쟁, 규제. 역시 만만치 않은 과제들이네요.
그래, 분명히 넘어야 할 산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 과제들에도 불구하고 저는 나테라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매우 높다고 판단합니다. 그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 세계적으로 인구 고령화와 건강 수명 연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개인 맞춤형 정밀의료 시장 자체가 구조적으로 그리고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 이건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 둘째, 나테라의 핵심 제품들, 특히 시그나테라 같은 암 관련 제품들이 실제 임상 현장에서 그 효과와 유용성을 계속해서 입증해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과학적 근거가 쌓이면 결국 보험 적용 범위도 점차 확대될 가능성이 높고 이는 곧 매출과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나테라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막대한 R&D 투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질병 영역으로 혁신적인 기술 파이프라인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암조기 진단이나 만성질환 관리 같은 미래 시장을 계속 준비하고 있는 거죠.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단기적인 부침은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테라의 성장 가능성은 매우 밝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명확한 과제들도 있지만 그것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한 성장 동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적인 재무제표상의 적자나 주가 변동성 같은 것에 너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나테라가 가진 기술의 혁신성, 그리고 그 기술이 궁극적으로 가져올 의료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훨씬 더 큰 그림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나테라를 바라보실 때 이런 장기적인 관점을 견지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나테라는 단순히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을 넘어서 암을 포함한 수많은 난치병의 진단과 치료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개선함으로써 인류 전체의 건강 증진에 크게 기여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장기적으로는 주주들에게도 상당한 경제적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주목할 만한 기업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나테라라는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서 정말 깊고 다각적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면서 끝을 맺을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나테라와 같은 기업들이 발전시키고 있는 이 놀라운 유전자 검사 기술, 이것이 앞으로 더욱 정교해지고 또 우리 일상 속에 더 깊숙이 들어오게 된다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단순히 질병을 더 일찍 발견하고 더 잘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 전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예를 들어 보험에 가입하거나 직장을 구할 때 개인의 유전적 질병 위험 정보가 어떤 식으로든 고려된다면 어떨까요? 혹은 나와 타인의 유전적 차이에 대한 정보가 사회적 관계나 심지어는 인간의 정체성에 대한 우리의 생각까지 바꿀 수 있다면요. 기술의 발전은 언제나 우리에게 편리함과 가능성을 선사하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윤리적, 사회적 질문들을 던지곤 합니다. 이 정밀의학 기술이 가져올 빛과 그림자, 그 광범위한 변화의 가능성과 우리가 미리 고민하고 대비해야 할 점들은 무엇일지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매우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